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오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4월 30일 오전9시 기준 2차 추경 진행사항 팩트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젯밤에요. 인수위 쪽에서 그것도 늦은 밤에 공문, 그러니까 보도자료를 하나를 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원하는 절반의 성공을 이뤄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내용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요약 설명 먼저 드립니다. 자, 소상공인 추경 규모를 원래 그저께였죠. 28일에는 얘기 안 한다고 했다가, 그렇죠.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뭐 소상공인들 난리인데. 그래서 추경 규모를 구체적인 숫자를 들어서 밝혔습니다. 자, 금액은요. 33조 1천억 원 정도 플러스 알파. 우리가 예전부터 우리 여정 패밀리들이 예상했던, 그죠? 50조에서 이제는 1차 추경 빼고 나서 남은 금액 33조 1천억 원 정도 플러스 알파. 요게 이제는 구체적으로 이제 나왔어요. 확인해 줬습니다. 자, 최소 금액은요. 300만 원 이상. 그러니까 절반의 성공이죠. 원래는 600만 원 생각했는데 일단은 300만 원 이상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부는 1000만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주겠다. 물론 이 부분은요, 제가 봤을 땐 해석의 논란이 있어요. 이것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대상은 이번 추경의 특징이죠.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해 쓰겠다는 거죠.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1차도 그랬고 2차 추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격은 긴급지원 성격이고요. 시기는 취임 즉시 얘기를 했습니다. 내용, 자, 소상공인 피해를 추계해서 차등 지급하는 것, 이거는 아직도 포함됐어요. 차등 지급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300만 원 이상인 거죠. 최소 금액이 일단 차등 지급은 여전히 있습니다. 금융, 재창업 지원을 다 포함해서 33조 1천억 원 정도 플러스 알파. 이 내용이 나왔다는 거죠. 의미는 뭐냐면 소상공인 추경 규모를 구체적으로 밝혔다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 부여를 충분히 할 만해요, 이거는. 왜냐하면 안철수 위원장이 28일에 발표했던 거는 추경 규모 말 못한다. 나중 가서 얘기하겠다. 근데 소상공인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뭐 알맹이 다 빠져서 그냥 얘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추경 규모를 어제 밤에, 그것도 야밤이었습니다. 잘 시간에 밝혔어요. 최소 금액 제시했죠. 해석에 따라 논란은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차등 지급이죠. 이거는 새로운 정부의 계획이지 아직 확정된 바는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약 설명이고요. 시간 없으신 분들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자, 시간 되신 분들 우리 같이 공문을 보면서 명확하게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였습니다. 어제 밤이었어요. 다 잘 시간에. 언제 나오냐면 밤 11시 21분. <laughs> 제가 사실 이 공문, 아니, 좀 이따 말씀드리겠고, 내용 먼저 볼게요, 일단은. 예, 이런 내용이었어요. 딱 공문 주제가 뭐냐면, 보도자료 주제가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가 카피였습니다. 이게 주제였어요. 엄청나게 센 주제죠. 자, 보겠습니다. 어제 안철수 위원장이 밝힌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러니까 이게 29일 밤 11시니까 28일 날 발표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라고 얘기한 거죠. 자, 발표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과 관련하여 혼선이 발생한 측면이 있어서 몇 가지 정리하여 말씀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년 9월 발표한 코로나 긴급구조 대책은, 그쵸? 당선인께서 취임 후 바로 50조 원 정도의 재원을 투입하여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손실보상, 금융, 재창업 지원 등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쵸? 작년 9월 발표한 코로나 긴급구조 대책, 이거가 이제 공약이었잖아요. 그래서 소상공인도 이걸 믿고 있는 거죠. 이후 당선인께서 일관되게 이러한 지원을 약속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소상공인도 이걸 믿었던 거죠, 당연히. 그죠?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서 좀 확대를 할게요. 자, 이러한 소상공인들과의 약속 그대로 당선인께서는 올해 정부가 추경을 통해 이미 지원을 하기로 한 16조 9천억 원을 제외한, 그죠? 아까 50조에서 이미 이번 정부가 지원을 한 16조 9천억 원을 제외한, 그죠? 이게 1차 추경 금액입니다. 이거는 이번 정부가, 현 정부가 1차 추경 때, 올해 초에 있었죠? 올해 초에 1차 추경이 16조 9천억 원이었어요. 그 소상공인한테 주는 거. 원래 추경 규모는 더 컸고 소상공인들에게 16조 9천억을 줬거든요. 자, 이거를 제외한 33조 1천억 원 정도 이상. 그래서 33조 1조 원 플러스 알파죠. 을 취임 즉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긴급 지원에 사용할 것입니다. 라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걸 안 밝혔잖아요. 우리가 우리 여정 패밀리들은 저랑 오래 하신 분들 아시죠? 야, 이거 제가 봤을 때는요, 50조에서 1차 추경 빼고 한 35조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돼서 저도 당황스러웠단 말이죠. 28일 날 발표는 이 내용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갈 수가 없을 텐데 해서 저도 황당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나 예상대로 우리가 말한 대로 그렇죠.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확인해 줬다는 게 어제 공문에, 그 어젯밤에 나왔던 이 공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 금액을 확인시켜 줬다는 거예요. 공문으로 이제는 완전히 뭐 빼도 박도 못합니다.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해요. 그렇잖아요. 공문에 아예 인수의 이름으로, 인수의 이름으로, 인수의 이름으로 지금 문자로. 저는 이걸 믿는다 그러죠? 저는 기사 이런 거 잘 안 믿어요. 취재 잘 이런 거 믿지 않습니다. 저는 믿는 거는 무조건 서류에 찍혀 있어야 돼요. 이제는 서류에 찍혀 있다는 얘기죠. 33조 1천 이상. 33조 1천억 원 이상이에요. 그렇죠? 플러스 알파니까. 자, 이거를 사용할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언제? 취임 즉시. 자, 긴급 구제체계는 소상공인의 피해를 추계하여, 자, 근데 아쉬운 점, 그래서 제가 미완의 완성이라고 얘기했던 게 차등 지급하는 것. 그죠? 금융 재창업 지원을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선 바로 전에 소상공인에게, 아, 이건 카피가 <laughs> 좀 세요. 그죠? 소상공인에게 민주당 정부가 일괄 지급하기로 한 300만 원보다, 와, 이 카피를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와, 민주당 정부가 <laughs> 자, 저는 정치 얘기 안 하니까 뭐 의미 부여는 하지 않겠습니다. 세요, 카피가. 전 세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정부가 일괄 지급하기로 한 300만 원보다, 그죠? 이게 뭐였죠? 1차 추경 때 나왔던 거죠. 우리가 1차 추경 때 300만 원씩 줬었잖아요. 연초에. 그죠? 기억하시죠? 자, 이게 2차 방역지원금이었습니다. 그죠? 이거보다 더 많은 액수를 더 많은 액수를 피해에 따라 차등 지급하겠다는 약속을 했는데, 약속대로 취임 즉시 모든 소상공인에게 민주당 정부가 또 나와요. 민주당 정부가 지급했던 것보다 더 많은 액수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요 카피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 공문이잖아요. 그죠? 이거 중요한데요. 보세요. 300만 원보다 더 많은 액수를 피해에 따라 차등 지급했다는 약속을 했는데 요 카피를 넣은 거예요. 지금 인수위 쪽에서. 그 뜻은 뭐겠어요? 최소 300만 원 이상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인수위 측에서는 최소 300만 원 이상은 지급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최소선이죠, 이게 지금. 이해되시죠? 물론 자영업자들 소상공인 분께서 600만 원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미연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일단은 최소 300만 원이다. 그러니까 민주당 정부가 뭐 인수위의 표현대로 그대로 쓴다 그러면 민주당 정부가 300만 원을 줬는데 최소한 이거보다 많을 거다라고 지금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줬습니다. 더 많은 액수를 지급할 거다. 이게 요게 해석의 논란이 있을 거예요. 이게 해석의 논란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또 이거 갖고 막 신문 기사나 막 왈가왈부 막 할 거예요. 그런데 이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 그러면 그대로잖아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문자 그대로 본다 그러면, 그죠? 누가 읽어도, 이거는 누가 읽어도 최소 300만 원 이상은 주겠다는 거거든요. 그잖아요. 약속을 했는데 약속한 대로 하겠다 이거죠. 민주당 정부가 지급했던 것보다 그게 얼마였어요? 앞에 카피 보면 300만 원이잖아요. 더 많은 액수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최소 봤을 때 300만 원, 300만 원이 될 것이다. 자, 일부 소상공인 대상으로는 1,000만 원을 초과하는 지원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일부 소상공인이에요. 그죠? 특수업종. 일부 소상공인에게는 1,000만 원 초과한다. 자, 요거 잠깐 우리 한 액수 좀 한번 계산해보고 올까요? 자, 이거 보죠. 우리 1차 방역지원금 320만 개사 100만 원 했었죠? 예산 3조 2천억 원이었습니다. 2차 방역지원금 332만 개사 300만 원 줬었죠? 9조 얼마였어요? 9,600억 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우리가 그 공약대로 공약했을 때 이때 말했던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게 3차 방역지원금. 제가 이번에는 이름이 바뀌어서 가칭이란 말을 썼습니다. 뭐 정부가 아니면은 새로운 인수위에서 3차 방역지원금이라는 얘기는 쓰진 않았어요. 그건 팩트입니다. 맞아요. 인수위나 뭐 윤석열 당선인이나 국민의힘에서도 3차 방역지원금 이런 카피는 안 썼어요. 그냥 우리가 가칭으로 불렀던 거죠. 저도 그랬고. 그래서 그랬잖아요. 뭐 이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 이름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냥 일단은 이해하기 쉽게 3차 방역지원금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거. 이거는 이제는 소상공인들끼리 얘기했던 거예요. 그죠? 그건 맞습니다. 자, 가칭 3차 방역지원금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600만 원이었어요. 이거는 공약이죠. 그죠? 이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였어요. 이거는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1,000만 원 맞춰주겠다. 그러면 원래대로 가면 332만 개사, 최소 332만 개사입니다. 더 포함이 됐으면 좋겠죠. 19조 예산이 9,200억 원이 들어요. 이게 원래 항상 소상공인들이 생각했던 예상 금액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번에 이제 인수위에서 얘기한 거, 인수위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 피해지원금. 그죠? 근데 대상이 몇만 개사요? 551만 개사 늘어났죠? 그죠? 551만 개사를 주겠대요. 근데 얼마? 최소 300만 원. 그렇잖아요. 공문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551만 개사 곱하기 300만 원. 예산 16조 5,300억 원 정도가 들어요. 이거보단 더 낫죠. 그럼 뭐겠어요? 나머지 갖고 차등 지급이잖아요. 300만 원 주고 다른 업종, 피해 업종에 따라서 400도 줄 수 있고 500도 줄 수 있고 600도 줄 수 있고 1000만 원도 줄 수 있고, 그러면 얼음 잡아서 이 금액과 비슷해지는 겁니다. 일단. 그렇잖아요. 이거 최소 금액이거든요. 일단 최소 금액 300만 원. 그러면 16조 5천억 원이에요.
그러면은 아까 보셨지만은 얼마예요? 33조 1천억 원을 플러스 알파라면서요. 예산 남아있죠? 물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재창업도 지원해야 되죠. 금융 패키지, 긴급금융 패키지, 대환대출, 2차 보전자금 마련해야 되겠죠. 그런 자금 뭐 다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손실보상. 그죠? 손실보상도 이번에 1분기 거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금액을 제외하더라도 일단은 충분한 예산은 만약에 이대로 간다 그러면 33조 1천억 원 플러스 알파로 간다 그러면 차등 지급은 가능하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300만 원을 대다수가 300만 원을 받을까봐 그게 좀 우려스럽습니다. 대다수 업종이 300만 원 받고 일부 업종에 대해서만 뭐 400, 500, 600, 또 1000만 원까지, 1000만 원 초과까지 이렇게 될까봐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은 팩트는 최소 300만 원이라는 거. 그래서 절반의 성공은 전 됐다고 봅니다. 일단 절반이잖아요. 그죠? 절반의 성공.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싶어요. 제 마음은 긍정적으로 보고 싶다. 일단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인수위가 정말로 뭐 악한 감정을 가지고 막 소상공인 괴롭히려고 그러겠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국가 재원도 있어야 되죠. 국가 부채도 고려해야 되죠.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을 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합리적인 방안을 많이 도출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지난 정부가 줬던 300만 원보다는 더 많이 주는 거죠. 더 많이 주는데 일단은 차등해서 주겠다는 게 아마 요지인 것 같아요. 그 팩트. 어쨌든 간에 절반의 성공은 된 겁니다. 300만 원 이상은 이제는 주겠다는 거. 만약에 진짜 나중에 추경안 나와서 300만 원 이하로 준다 그러면 와, 그거는 진짜 약속 파기죠. 그거는 진짜 약속 파기죠. 그거는. 예. 아니, 공문에 오늘 300만 원 민주당 정부보다 더 많이 준다면서요. 그죠? 아무튼 간에 예산은 16조 5천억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33조 플러스 알파니까 충분할 것 같다. 그죠? 충분하죠? 그래서 제가 좀 기대하는 거는 300만 원 초과를 더 많이 해줬으면 그렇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좀 아쉬운 점은 있죠. 이게 좀 아쉬워요. 일단은 여기까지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 우리 공문 볼까요? 당선인께서 말씀하신 긴급구조지원은 약속대로 시행할 것입니다. 그렇죠. 이거 지금 아시죠? 난리 난 거. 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함으로써 단순한 피해 보상 차원을 넘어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완전한 회생과 희망찬 미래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해서 4월 29일 대변인실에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자, 이거 의미를 좀 볼까요?
자, 이게 그 보도자료 낸 시간입니다. 어떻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자, 4월 29일 언제 나왔어요? 밤 11시 21분에 떴어요. 지금 아직 그 신문 기사에도 발빠른 신문사는 이제 보도를 했더라고요. 이거 나오자마자. 제가 이거 두 번째로 다운로드 했습니다. 이 자료를. 그러니까 어젯밤에 저도 이거 나오자마자 봤어요. 제가 아무튼 푸시가 옵니다. 바로 봤어요. 바로. 그래서 어젯밤에 알려드리려다가 야밤이잖아요. 23측에서 저도 조금 더 봐야 돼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를 좀 보고 금액도 한번 맞춰보느라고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해서 오전 9시 기준으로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오늘 계속 이거 보도가 화제가 될 겁니다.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아마 신문에 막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 여정 패밀리들은 빨리 아는 거죠. 이제 정확한 내용을 이제 빨리 오늘 발견한 거고, 여러분 왜 23시 21분에 냈을까요? 어떤 분들 그럴 거예요. 이 얘네가 짜고 지금 계획대로 말이야, 정무적 판단에 의해서 무슨 지방선거를 앞두고 뭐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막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럴 텐데 전혀 아니에요. 그럴 거면은 23시 21분에 보도자료 안 나옵니다. 급했던 거예요. 예. 민심이, 소상공인 민심이 이게 장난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23시 21분에 보도자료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누가 밤 11시 21분에 보도자료를 냅니까? 그만큼 인수위 쪽에서는 이거 심상치 않다라고 이제 느꼈던 거예요. 새로운 정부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제 기준으로 봐도 그게 맞거든요. 23시 20분에 보도자료를, 이 중요한 보도자료를 잘 시간에 무슨 올빼미 공시도 아니고, 예, 급했던 거라고 보여집니다. 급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론이 심상치 않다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 여정 패밀리들이, 제가 그랬죠. 유튜브에 와서 댓글 남겨달라고. 그 여러분의 마음을 댓글에 실어달라. 여러분의 그 말 지금 막 열 받고 마음이 막 아프고 이런 것들을 댓글에다가 제가 올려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듣는 그대로 인수위 쪽에서 읽어보도록. 왜? 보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예. 그러니까 약간 제 유튜브 채널이 특징이 소상공인 그런 걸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계획이 없었는데 그냥 소통하다 보니까 우리 소상공인분들의 그 아고라가 된 거죠. 말 그대로 그 공론의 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모니터링 하시는 것 같아서 여러분의 글을 좀 남겨달라고 얘기했잖아요. 물론 뭐 다른 소상공인 입장도 있었는데 그걸 공론장이 필요하거든요. 사실 여론을 형성하려면 이런 공론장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의 얘기하고 싶은 공론장이 없잖아요, 지금.
정말로 뭐 연합회들도 있죠. 소상공인 연합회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익단체거든요, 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날 것 그대로, 여러분의 날 것 그대로의 목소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저는 공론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남겨달라고 했던 겁니다. 댓글에 다 써주십시오. 그냥 여러분의 마음을. 제가 지금 봤는데 1,500개가 넘어가요, 댓글이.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절반의 성공을 이뤄냈다고 봐요, 저는. 여러분이 쓴 걸로 민심이 어떻게 돼요? 아, 소상공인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 장난이 아니구나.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라는 거를 인식을 한 거죠. 그래서 급하게 하루라도 빨리 오해가 없도록 23시 21분에 23시 21분에 보도자료를 내고 지금 현재 이거를 물론 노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좀 빠르게 올리니까 여정이 이런 거 올리겠지, 빨리 알려주겠지, 소상공인들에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뭐 어쨌든 간에 팩트니까 이게 그래서 올려드렸던 거고요. 이제는 여러분께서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죠? 그렇죠. 생업에 충실하는 거죠. 일단은 600만 원은 기대하고 있어요. 그죠? 600만 원 기대하는데 일단은 최소 300만 원 이상이니까 그렇잖아요. 뭐 공문 그대로 읽어보면 여러분 한번께서 해석해 보십시오. 아무리 누가 읽어도 이거는 누가 읽어도 300만 원 이상은 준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아닌가요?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 한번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보십시오. 그 문자 그대로 카피를 한번 보세요. 그럼 최소 300만 원 이상이니까 일단은 생업에 충실하시고 본인의 일에 충실하시면서 제가 끊임없이 알람해드릴 거예요. 변한 내용이 있으면, 또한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 그러면 그거 보시고 또 판단하시고. 일단은 오늘 주말입니다. 그죠? 4월 30일 토요일이에요. 오전입니다. 아침이에요. 오늘 주말 장사 잘 준비하시고 일단은 현재까지 이게 팩트고 생업에 충실하십시오. 나머지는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챙겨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여정 패밀리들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여러분 덕분이고요. 인수위에서 이렇게 보도자료를 내고 정확한 추계 금액이란 것과 그다음 최소 금액을 가이드라인을 친 거죠. 일단은 가이드를 좀 나왔던 거 이런 것들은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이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전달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는 차등지급이거든요. 일단은 그거는 뭐 인수위 쪽에서 꺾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거는 이제 부정하지 않았어요. 무조건 차등지급은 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일단은 대상자가 늘어났다는 건 고무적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대상자가 늘어나서 최소 금액이 없었다 그러면 진짜 40만 원 받을 수 있고 10만 원 받을 수 있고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최소 300에 551만 개사. 그러면은 정말로 그 사각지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땐 다 커버가 되거든요. 예, 사각지대 받으신 분들은 일단 커버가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희망적이라고 보거든요. 희망적이죠, 사실. 가장 안타까운 게 사각지대 계신 분들이었잖아요. 그잖아요. 2차 방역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도 최소 300만 원은 일단 간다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요. 뭐 정부가, 새로운 정부가 정말로 소상공인들 막 악한 감정이 있어서 그러겠습니까? 나라 잘 되려고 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나라 잘 되려고. 그러니까 뭐 마찬가지, 현 정부도 마찬가지고요. 그 어느 대통령이 그 어느 사람들이 나라 뭐 안 되게끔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다들 열심히 하시는 거거든요. 현 정부도 그렇고 새로운 정부도 마찬가지고 다 나라 잘 되려고 하는데 그 색깔이 약간 달라서 그런 거지. 결국에는 뭐 좋게 갈 거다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분들이 어려움 없도록 여기에 희망을 걸어봐요. 뭐 새로운 정부가 약속했던 여기 써져 있죠. 카피가 자영업자의 완전한 회생, 완전한 회생과 희망찬 미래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하니까 일단은 좀 더 두고 봅시다. 두고 보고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계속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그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최소한 여러분 이거 그 추경안 나오고 끝날 때까지 여러분 지원금 받을 때까지 구독 눌러주십시오. 제가 웬만하면 구독해달라는 얘기 안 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그 28일 날 보도 나온 거 보고 이거 안 되겠다 말씀드렸죠? 이거 힘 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제가 여론 형성하고 있죠. 여러분 구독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지원금 받으신 다음에 구독 해지하셔도 그때 가서 해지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여정 패밀리들만 믿고 가니까 그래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빨리 구독하시고요. 목소리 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힘 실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만 남아 계시고요. 여정 패밀리 아니신 분들, 우리 구독자 가족 아니신 분들은 이제 나가주시면 되고, 우리 여정 패밀리들만 남아 계십시오. 자, 우리 여정님들 남아 계셨죠? 여정 가족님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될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잘 됩니다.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항상 우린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들어서 좋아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일단은 우리가 생각했던 정액제에서 600만 원은 아니라는 거, 그게 팩트죠. 하지만 최소 금액 300만 원을 일단은 약속을 했다는 거. 이제 그 이상으로 이제 받으신 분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좀 더 우리의 권리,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이제 높여야 되겠죠. 그게 이제 여정 가족님들의 희망사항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미소 지을 수 있어서 좋아요, 오늘. 그죠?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께 미소 지을 수 있는 얘기를 들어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고요. 조금 더 우리가 노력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더 여러분 덕분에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렇죠? 자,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한번 목소리 한번 높여볼까요? 여러분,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여정 가족님들 스스로에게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나에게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마찬가지예요. 저에게도 복을 빌어주십시오, 여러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우리 여정 가족님들 건강하십시오. 여러분은 오늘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이라면 오늘 장사 잘 하시고요. 준비 잘 하시고요. 손님들이 떼거지로 <laughs> 돈 싸들고 가니까, 제가 코로나 한창 때 말씀드렸잖아요. 곧 좀만 기다려 보십시오. 이젠 돈 싸들고 갈 겁니다. 그 말이 현실이 됩니다. 현실이 되고 있어요. 될 겁니다. 또. 여러분 잘 되는 존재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